하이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인영점 파트 유재환입니다. 오늘은 콕쏙TV 주말 특강 암쓰리 싹쓰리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제목을 지었는지 다 아실 겁니다. 암주 치료비가 쓰리가 나오면서 예, 기존에 있던 이제 암주 치료비 투가 설계화면에 같이 있다 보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고 실제로 예, 뭐 기존 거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 이런 분들한테 좀 말씀 좀 드려야겠다 싶어서 제가 주말에 좀 음, 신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암주요 치료비는 고민할 필요 없으십니다. 예, 암주요 치료비는 싹 정리하는데 뭘로? 쓰리로. 암은 싹 다 쓰리로 좀 종결을 어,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암쓰리 싹쓰리, 싹쓰리로 바꿔주시거나 추가를 해주시는 게 맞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왜 그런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기존에 있던 암주 치료비 투가 팔월 달에 이제 쓰리로 개정을 했어요. 개정을 하면서 야, 기존에 있던 투가 좋니 쓰리가 좋니 뭐 이렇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특히 이제 보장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이제 새로 나온 게 좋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야, 보험료가 그래도 투가 좀 더 싸더라 이러면서 이제 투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런 분들은 꼭 오늘 영상 보시면서 길지 않으니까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장 기간, 보장 횟수, 뭐 이제 보장하는 뭐 이제 보장 치료 영역 이런 부분들, 그리고 유사암의 범위 당연히 압도적으로 좋은 거 맞고요. 보험료도 암주 치료비가 훨씬 더 쌉니다. 왜 그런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왜? 암주 치료비 쓰리는요, 기존의 암주 치료비처럼 연간 한 번 받는 게 아닙니다. 연간 한 번, 그리고 십 년이니까 max 열 번이죠. 최대 열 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천만 원 가입 금액을 뭐 암주 치료비 쓰리랑 같이 비교를 한다. 이건 비교 자체가 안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왜? 암주 치료비 쓰리는 연간 한 번 주는 게 아니에요. 호르몬 치료나 중환자실처럼 기존에 이제 보장하지 않았던 추가적인 보장 외에도 기존에 있던 암주 치료에 똑같이 수술이랑 약물, 방사선만 놓고 보더라도 얘는 한 번 주는 거를 얘는 세 번을 준단 말이에요. 호르몬 치료랑 중환자실까지 하면 최대 다섯 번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동일한 가입 금액으로 비교를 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최소 얘가 받을 확률이 두 배 혹은 세 배 이상 더 높은 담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료 비교를 하실 때도 만약에 난 정의 그냥 진짜 암주 치료비 투로 해야겠다라고 하게 되시면 얘 가입 금액을 두 배나 세 배를 놓고 비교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비하면 보험료가 얼마나 저렴한 건지, 지금 경쟁 때문에 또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보험료를 얼마나 이제 저 회사에서 합리적으로 내놓은 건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면요. 우리 이제 두 배 받는 암보험이라는 암보험 상품이 있죠. 이제 물론 이제 그거는 그 상품에는 이제 신담보가 안 들어가 있지만 이 두 배 받는 암보험이 아니고 세 배 받는 암보험이 암주요 치료비 쓰리다. 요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암 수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이 각각각 지급이 되니까 세 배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훨씬 더 높은 담보가 암주요 치료비 쓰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가입 금액도 똑같이 비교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얘는 진짜 보험금 받을 확률 대비 엄청 싸게 나온 담보다. 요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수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암 진단 받고 치료 받을 때 제일 많이 하는 치료가 수술이랑 약물이랑 방사선이잖아요. 이제 받았을 때 삼천만 원이에요. 천만 원만 가입을 해도 삼천만 원씩이 만기 때까지 매년 나온다고요. 십 년도 오 년도 아니고 만기 때까지. 엄청나게 좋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네, 수술을 하거나 뭐 항암, 항암 치료를 받다가 뭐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주, 중환자실 들어간다. 그러면 오백만 원이 추가로 또 나오는 거고. 내가 유방암이나 남성, 남성 같은 경우는 전립선암 이래서 항암 호르몬 약물 치료를 또 병행을 해야 된다. 그럼 또 백만 원씩이 추가로 나오는 거예요. 밑에 있는 요, 요 육백만 원은, 육백만 원은 뭐 추가적인 그런 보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 보장 영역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얘가 받을 확률이 몇 배, 세 배가 더 높다. 세 배가 더 높다. 가입 금액도 세 배 받는 암보험이다. 요렇게 좀 설명을 해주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입 금액을 천만 원만이라고 해서 애게 하지 마시고 삼천만 원 이상입니다. 이거, 이거 아주 괜찮은 암보험입니다라고 당당하게 설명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보장 기간에 대한 얘기입니다. 보장 기간에 대한 얘기인데 요거는 왜 그러냐면 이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유병자분들한테 이제 보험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면책이나 감액 기간 많이 걸, 거슬리실 거예요. 그래서 신경 쓰시고 찝찝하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서도 주요 치료비 쓰리가 훨씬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 약관을 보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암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는 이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보험금 지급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보험금 지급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연간 일 회를 이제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보험 지급 기간에 따라서 매년 일 회 이렇게 지급을 한다. 이런 이제 규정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액 기간에 만약에 내가 암 진단을 받았다 하게 되면 십 년짜리든 오 년짜리든 내내 감액을 적용을 받습니다. 근데 이런 보험금 지급 기간이라는 개념이 없는 심뇌혈관 질환 주요 치료비라든지 이번에 새로 나온 암주요 치료비 쓰리 같은 경우에는 감액 기간에 만약에 적용을 받더라도 딱 그 해, 첫 해만 오십 퍼센트 지급을 받는 거고요. 이 차 년도부터는 백 퍼센트 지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존의 암주 치료비 같은 경우는 암 진단 후로부터 십 년 이 보험금 지급 기간인데요. 얘는 암 진단 후 십 년 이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계약일 기준으로 산정이 되니까 감액기간 그리고 보험금을 두 번, 세 번 지급받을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그런 형태의 보험기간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감액기간이 신경 쓰이는 유병자 고객님께는 무조건 싹쓰리, 싹 다 쓰리로, 암주 치료비 쓰리로 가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암 담보다 보니까 기존이거든 새거든 어, 면책기간 구십 일은 있어요. 면책기간 구십 일은 있는데 계약일 기준으로 구십일 일만 넘기면 거의 안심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만약에 그 해에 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더라도 그 해만 오십 퍼센트고 나머지 만기 때까지, 백 세 만기면 백 세 때까지 계속 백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그런 형태의 주요 치료비가 이번에 나온 쓰리다. 그래서 투를 선택하시면 안 된다. 쓰리로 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담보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진 데는 이제 뭐 경쟁하고 이제 업계 이제 분위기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경쟁을 또 하셔도 괜찮습니다. 비교를 하셔도 이 보장 기간이나 보장 범위나 병원 구분, 그리고 주요 치료의 보장 횟수, 그리고 범위, 이런 부분에서 밀리는 게 한 개도 없다. 요렇게까지 갖추고 있는 데가 많지 않다. 요런 얘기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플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일 기본적인, 기본적으로 제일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뽑을 수 있는 게, 예, 싹쓰리 플랜 일 번입니다. 암주요 치료비 쓰리하고 유사암주요 치료비 쓰리를 넣고요. 암주요 치료비는 천만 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천만 원만 넣고, 읽을 때는 어떻게 읽으셔라? 삼천만 원 이상이다. 이렇게 읽어라. 세 배 받는 암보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사암 주요 치료비도 이백만 원이 아니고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들어가집니다. 오십 퍼센트 들어가지니까 넣고 중환자실 이 번만 이백만 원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만 넣기에 조금 심심하다 하실 수 있으니까 중입자 치료 오천만 원 넣고 암수술이랑 로봇 암수술, 암수술은 이제 얘 연계 때문에 들어간 거긴 합니다. 그래서 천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설명 어떻게 하시면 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주요 치료비는 수술이랑 약물이랑 방사선이 각각 나와서 천만 원이라고 써있지만 삼천만 원 이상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만기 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면책이었던 항암 호르몬 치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유방암, 뭐 타목시펜, 어, 남성분들 같은 경우 뭐 전립선암, 그 항암 호르몬 치료도 매년 간편 같은 경우는 오십만 원, 표준체 같은 경우는 퍼펙트 같은 경우는 백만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환자실 입원하시게 되면 오백만 원이 추가로 또 나옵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사암 주요 치료비는 뭐 물론 이제 기, 뭐 기타 피부암, 그 갑상선암 말고도 예, 추가된 어, 제자리암이라든지 경계성 종양 얘기를 해주셔도 좋겠지만 아무래도 대표적인 이제 유사암인 갑상선암 가지고 얘기를 좀 해주시는 게 어, 단순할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이제 하는 치료법 중에 로봇 수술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요 치료비에서 오백만 원이 나올 것이고 위에 있는 갑상선암이랑 전립선암도 천만 원 지급해주는 로봇 암 수술 담보에서 또 천만 원이 나오니까 천오백만 원. 담보가 얘도 빠지는 게 아니고 연간 일 회 아니니까 남아있게 되는 그런 설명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중입자 치료 받게 되면은, 어, 중입자 치료 오천만 원에다가 암주요 치료비 천만 원 해서 육천만 원 받으실 수 있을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립선암 로봇 수술하게 되면 여기서 천만 원, 그리고 암주 치료비에서 또 천만 원. 얘는 유사암이 아니니까. 예, 그리고 암수술에서 백만 원. 그래서 이천백만 원. 그 외에 또 뭐 로봇 수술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어, 유사암 말고 일반암 기준으로 이천백만 원씩을 매년 또 받을 수가 있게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고객님께서 막 길게 설명 안 하셔도 정말 이 암보험으로 요 정도의 담보를 가지고 뭐 수술이든 중환자실 입원이든 뭐, 뭐 항암 치료든 다 들어가 있잖아요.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가성비 좋은 암보험이 탄생이 되는데 보험료가 너무 괜찮아요. 유병자 삼텐텐으로 삼십 년 연만기 오십 세 기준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팔십 세까지 보험료가 안 오르고 거의 제일 암에 걸릴 확률 높은 나이대까지 다 보장을 해주는 거죠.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팔백구십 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 원도 안 해. 삼만 사천구백칠십 원. 너무너무 괜찮죠. 가성비가 아주 아주 좋은, 에, 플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리 그래도 진단금이 제일 좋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면, 방금 보셨던 암 싹~쓰리 플랜 일 번에 암주 치료비 대신에 암진단 이천만 원을 넣으면 보험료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성분, 여성분들은 이만 칠천 원, 어, 남성분들은 삼만 사천 원. 남자분들은 사실 제가 암진단 사-, 삼천을 넣으면 얘가 무조건 더 비싸고요. 암진단 이천만 원을 넣는데 이천만 원을 만약에 넣고 내가 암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아까처럼 보장을 받을 수가 없죠. 그냥 진단금 이천만 원 받고 한 번 받고 끝이에요. 근데 이, 이런 보험료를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 사실 고민할 필요도 없으신 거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네, 암 진단 받고 치료 받을 때 수술, 약물, 방사선 다 하실 거잖아요. 중환자실이나 항암 호르몬이 만약에 아니더라도 세 배를 받을 수 있는데 삼천만 원 이상을 매년 만기 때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한 번 이천만 원 받고 사라지는 거에 이 정도는 가성비가 비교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기존에 있던 암 진단, 어, 혹은 뭐 재진단암, 뭐 특정암 이런 것들을 조금, 네, 뭐 다 제가 해지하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 조금만 그러면 일부만, 아, 좀 조정을 하셔서라도 요 정도 월납보험료만 만드셔서 얘기를 해주시면 진짜 고객님께 나중에 정말 고맙다는 얘기 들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좋지만, 음, 뭐 암주 치료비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항암 치료, 우리, 우리만의 또 항암 치료를 조금 더 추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암주 치료비는 타사도 좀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슷해 보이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항암 치료 같은 경우는 진짜 현대해상이, 어, 제대로 했고요. 딴 데도 아직 따라하지 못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항암 주요 치료비나 기존에 판매했던 항암 치료당 이야기입니다. 꼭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장의 크기도 키울 수 있고요. 타사 경쟁 같은 걸로부터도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됩니다.
요 담보 같은 경우는 제가 굳이 신담보만 넣으시라고 말씀드리진 않을 거고, 기존의 항암 치료당을 넣으셔도 되고 항암 주요 치료비 치료당, 어, 새로 나온 거를 넣으셔도 크게 차이는 없을 겁니다. 이제 병원 구분 정도만 이제 좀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치료당은 모든 병원 또는 상급 종합 중에 선택이었고, 새로 나온 항암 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는 종합병원 이상 또는 상급 종합병원이랑 선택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니지만 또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기존에 있던 항암 치료당을 하시든 새로 나온 항암 주요 치료비를 하시든 요거를 좀 추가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항암 표적 항암 치료 치료당, 양성자 치료당, 그리고 세기조절 치료당, 예, 요거를 반드시 좀 추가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그 기-, 어, 항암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당이랑 합쳐서 요렇게 보장을 키워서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내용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암주 치료비 뭐 한, 뭐 일 년에 뭐 삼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나오는 것들은 예전 진단금처럼 약간, 아, 그런 용도로 좀 치료비나 목돈 들어갈 때 쓰는 딱 그런 용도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예, 좀 피로해질 수 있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 그런 항암 치료에 대해서는 요 담보로 치료비나 뭐 교통비 뭐 이런 것뿐 부가 뭐 그런 부대 비용 같은 것뿐만 아니라 소득 보전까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항암 치료 받으시면서 계속 경제활동하기 힘드시니까 이 정도면 표적 항암 약물 치료 갈 때, 갈 때마다 갔다 오면 사백만 원씩이 통장에 꽂히는 거 아니에요. 한 번만 받습니까? 최소 열 몇 번에서 스무 몇 번, 삼십 몇 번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받는 동안은 소득 보전까지 다 되는 거예요. 네. 한 달에 예를 들어서 표적 항암 약물 치료를 뭐 두 번, 세 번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팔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인데 기존에 이제 뭐 저 제 월급보다도 많은데요. 뭐 훨씬 더 많은데요. 그래서 이런 용도로 좀 쓰시라고 좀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고, 물론 세기조절 방사선 같은 경우는 남성 이백만 원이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백만 원이지만, 어, 여성 같은 경우도 반드시 백만 원이라도 꼭 넣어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횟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암주요 치료비는 비슷비슷하게 개정을 했는데 항암 주요 치료비나 항암 치료당 같은 경우는 딴 데서 따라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어, 우리만의 좀 경쟁력, 완전히 뛰어넘을 수 없는 경쟁력 같은 거를 추가를 해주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랜에다가 아까 보셨던 그 싹쓰리 플랜 일 번에다가 플랜, 플랜에다가 요 밑에 있는 하이클래스하고 항암 주요 치료비를 추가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플랜 이 번이에요. 이 번. 자, 보시게 되면 아까랑 비슷하고 비슷해 보이는데 어, 하이클래스 이천만 원이 추가가 됐고, 어, 이 치료당이 추가가 됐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냐? 아까랑 똑같은데 비슷한데 여기서부터 볼까요? 갑상선암 로봇 수술이 아까 천오백만 원이었죠. 천오백만 원인데 얘는 삼천오백만 원이 됐네요. 왜? 하이클래스에서는 갑상선암 로봇 수술도 갑상선암도 구분 안 하고 이천만 원을 보장을 해주니까.
그러니까 천오백짜리가 요거 추가돼서 삼천오백이 된 거고요. 다빈치 로봇 암수술 딴 거 같은 경우에도 아까 이천백만 원이었는데 이천만 원씩이 추가가 됐죠. 하이 클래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받게 되면 약물이든 방사선이든 갔다 올 때마다 백만 원씩이 진단 후 십 년 동안 무제한으로 그 보장을 추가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중입자 치료 아까 육천만 원이었죠. 플랜 일 번에서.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하이 클래스 때문에 이천만 원이 추가가 됐고 팔천만 원에다가 항암 치료당에서 얘도 중입자도 방사선 치료니까 갔다 올 때마다 치료당에서 백만 원씩이 추가로 나오는 거예요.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중입자 치료를 열세 번 정도 받으시니까 치료당 담보에서만 천삼백만 원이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아까보다 일 번 플랜보다 훨씬 더 얘기하기가 괜찮죠. 좋으시죠. 근데 보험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료는, 보험료는 얘가 오만 사천 원, 오만 원대예요. 오만 원대. 너무너무 좋죠. 너무너무 좋죠. 근데 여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료당 표적항암 그리고 양성자, 세기조절까지 추가를 해주시면 플랜 삼 번이 될 겁니다. 요 정도면은 거의, 어, 완벽한 암보험이라고 보셔도 거의 무방한, 예, 그런 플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표적항암 약물 치료 갈 때마다, 예, 갔다 오면 사백만 원 통장에 꽂힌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게 플랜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 그 싹쓰리 플랜 이 번 오만 원대 하이 클래스하고 예, 항-, 항암 주요 치료비 추가한 거에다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육천 원만 추가를 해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예, 그 치료당 삼백만 원, 막 사백만 원 나오는 거 요거를 가져갈 수가 있으실 거고, 남성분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만 원만 추-, 삼천오백만, 예, 추가하면 오만 육천 원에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만 원대에 이 정도 가성비 나오는 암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예, 이거는 꼭 참고하셔서 유병자 기준으로 말씀드려서 삼텐텐 기준으로 말씀드렸으니까 뭐 퍼펙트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간편 같은 경우에 내사면 같은 경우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예, 비싸긴 하겠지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분, 요런 이제 플랜을 누구한테 그럼 얘기를 해주면 좋겠냐? 팔월달, 칠월달 타겟 디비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다른 거 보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일단 우리에게 주어진 타겟 디비는 다 소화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달 추천 디비 이 번에 그 암주요 치료비 upselling 추천 고객이 십일만 명이 떠 있어요. 십일만 명이 떠 있는데 아직까지 뭐 절반이 뭐예요? 뭐 한 팔만 명 정도는 터치를 못 받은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팔만 명 넘게. 그러니까 꼭 좀, 어, 이번 그 연휴 기간 동안 좀 보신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요 분들이라도 다 백 퍼센트 좀 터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샘플로 하나만 따볼게요. 여기 있는 이 타겟 디비에 있는 분이에요.
이 십 년 전에 퍼펙트 엔 종합보험에다가 이제 암 담보를 좀 넣으신 분인데, 그 일반암이라고 돼 있지만 특정암이랑 포함해서 이제 계산을 해놨더라고요. 특정암, 예, 그, 그런 거랑 포함해서 육천만 원 정도를 갖고 계시고, 재진단암을 이천만 원 갖고 계세요. 그래서 보험료가, 월납보험료가 굉장히 좀 센 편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십몇 년 흘렀으니까 유병자가 되셔가지고 이제 그, 어, 표준체는 아니시고 간편으로 이제 다행히 근데 십 년형으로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삼텐텐 가입 고객인 대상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 해지하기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일반암 진단 이천만 원하고 재진단암 천만 원만 감액을 하셔도 월납보험료 삼만 사천 원이 줄어요. 거기다가 환급금이 발생을 하겠죠. 발생을, 발생할 겁니다. 거기다가 제가 일반암 진단하고 재진단암 천만 원씩을 감액하게 되면 질병 사망이나 상해 사망 연계 붙어 있던 게 다 빠지게 되겠죠. 근데 그건 계산 안 하고 요 담보만 봤을 때도 삼만 사천 원 정도 빠집니다. 거기다 환급금 발생을 하고요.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싹쓰리 플랜 일 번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 삼만 오천 원 정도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그냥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 그냥 예, 감액, 감액한 보험료만 가지고도 신계약으로 싹쓰리 플랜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환급금은 덤이고, 네. 요런 분들이 지금 팔만 명이 넘게 타겟디비에 지금, 예, 숨어 계십니다. 동의 좀 받으시고, 어, 설계 동의 좀 꼭 좀 받으시고 터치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 칠월달, 지난달 거 타겟디비도 그 캠페인 디비, 본부 디비 쪽 보시면 암보험 디비가 있어요. 암보험 디비가 있는데 얘는 한 십이만, 십삼만 건 정도가 나갔는데 얘도 한 절반 정도는 지금 남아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샘플로 하나만 볼게요. 그 예전에 이제 우리 정말 많이 판매했던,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몇 년 전에 계속 받는 암보험의 일 종, 일 종이 뭐냐면, 어, 십오 년 갱신형, 이 종은, 어, 새만기형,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니까 부담이 사실 없어요. 갱신형이니까. 예, 십오 년 그 갱신형인데 삼십 년짜리 연만기로 만약에 제한을 해주시면은 오히려, 예, 보장기간이 훨씬 더 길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다행히 가입 설계 동의는 받으신 고객님이었고, 보니까 뭐 암주 치료비나 심내질환 치료비 이런 거 당연히 가입 안 했고, 환급금이 떠 있는데 환급금이 이백이십사만 원, 이백이십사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는 고객님이셨고요. 마찬가지로 특정암이랑 포함해서 진단금이 오천칠백만 원, 유사암 진단금은 따로 없는, 예, 그런 고객님이셨습니다. 이런 고객님들께는 그냥 과감하게 계속암 일 종 이거는 해지. 왜 그러냐면 일반암 진단, 특정암 진단이 이 그 계속받는 암보험에 다 있었던 게 아니고 이 종이랑 같이 들어가서 이 종의 진단금이 또 한 이, 삼천만 원이 갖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갱신형으로 빠져있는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되는 오만 원짜리 그 갱신형 계속암만 해지를 하니까 환급금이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가 발생을 하고, 이거면 한 달에 오만 원 정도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싹쓰리 플랜 삼 번 다 들어가 있는 거, 예, 하이클래스랑 뭐 항암 치료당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를 거의 월납보험료 그 차이 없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환급금은 덤이고. 예, 그래서 뭐 휴가를 다녀오셨지만 뭐 휴가비로 좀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예, 보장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요렇게 좀 화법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에 이제 그렇게 쓰시라고 이제 넣어놨던 디비였는데 뭐 지금도 어쨌든 터치가 가능한 고객님이 절반 이상이 남아 있으니까 팔월 디비 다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칠월 달로 돌아가셔가지고, 예, 요, 요 분들한테도 터치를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설계하기 귀찮으실 수 있고 시간을 조금이라도 아껴 드리려고 지금 본사 추천 플랜에다가 방금 말씀드렸던 싹쓰리 플랜 일 번, 이 번, 삼 번, 아까 삼만 오천 원짜리 제일 기본, 거기다가 하이클래스 이천만 원 추가한 거, 거기다가 치료당 다 추가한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요거 좀 활용하셔가지고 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더하거나 뭐 덜, 덜거나 뭐 조금 바꾸시거나 심내 주치도 넣으시거나 해가지고 활용을 좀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어, 해당되는 리플렛이라든지 교육 자료 같은 것도 다 지점에 지금 배포가 돼 있는 상황이니까 활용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누구한테 터치하지 고민되시면은 팔월달, 칠월달 타겟 디비 꼭 좀 열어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암보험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냐 쓰리냐 고민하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냥 쓰리로 싹 다 쓰리로 싹 다 쓰리로 가시는 게 무조건 옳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